오늘 묵상할 본문은 스바냐 2장 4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본문은 회개하지 않는 열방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구체적으로 선포하는 부분이다. 하나님은 유다의 주변에 있던 이방 민족들에 대해서도 심판을 선포하신다. 가까이는 팔레스타인 땅에 거주하고 있던 가사, 아스글론, 아스돗, 에그론 등 블레셋의 주요 성읍들을 폐허로 만드신다. 그렇게 황폐해진 땅을 유다 가문의 몫으로 돌리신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돌보셔서 압제자의 땅을 차지하고 살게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모압과 암몬 족속의 멸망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비방하고 조롱하며 교만하여 유다의 경계를 넘어 유다를 침범했다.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에 대한 모욕을 넘어 그들을 택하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였다. 그래서 그들을 죄악의 대명사인 소돔과 고모라처럼 영원히 황폐하게 만드실 것이다. 이 땅 역시 남은 유다 백성들의 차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멀리는 에티오피아와 앗시리아의 멸망도 선포하신다. 당시 세계 최강 대국이었던 앗시리아, 그리고 그 수도 니느웨는 그 어떤 나라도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던 난공불락의 도시였다. 하지만 이들은 모압과 암몬을 뛰어넘는 극도의 교만에 취해 있었다. 부유함과 편안함을 누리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웃 나라들과의 공존과 공생을 도모하지 않는 철저한 이기적인 나라였다. 하나님은 이러한 앗시리아를 황폐하게 만드실 것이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비웃고 조롱하게 되게 하시는 것이다. 이와 같은 이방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사실이다. 비록 유다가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것일 뿐이고 종국에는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는 것을 보여준다. 유다의 남은 자들이 있을 것을 말씀하시고 그들이 포로된 자리에서 돌아올 것이며 이방 민족들이 멸망당한 땅들을 차지하게 될 것을 말씀하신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보살핌의 결과임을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다.
아멘이고 아멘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넘치는 보살피심이 있기에 나는 오늘도 용기를 얻는다. 지금까지 나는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저런 책망과 징계를 받기도 했다. 앞으로도 그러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않고 오늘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하나님의 크고 작은 심판과 징계의 메시지 이면에 흐르는 가장 거대한 강물이 바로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보살핌이라는 사실 때문이다. 나를 파멸시키려는 무서운 분노가 아니라 나를 병들게 하는 죄를 기어코 도려내고야 마시겠다는 의사의 심정 같은 보살핌이다. 강대국들의 흥망성소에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고야 말겠다는 목자의 열심과 같은 보살핌이다. 모든 것이 무너진 잿더미 속에서도 남은 자를 통하여 기어코 새 역사를 시작하시겠다는 농부의 소망과 같은 보살핌이다. 그러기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 그리고 모든 심판이 하나님의 보살핌의 또 다른 얼굴임을 깨닫게 된다. 성경의 모든 사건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라는 사실에 감격하고 감사한다. 지금 내 삶에서 벌어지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 때로는 나를 무너뜨릴 것 같은 거대한 문제들 앞에서도 나는 감히 이렇게 고백한다. 이 모든 상황 뒤에 나를 보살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결국에는 선을 이루실 것이다. 이 믿음이 있기에 오늘도 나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다. 세상의 조롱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용기를 또한 얻게 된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을 살아가는 데에 큰 등불과 위로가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침이다.